안녕하세요 여러분, 뉴로토 학습지입니다. 예, 제가 오늘 어, 원래 어, 이번 주서부터 어, 방송은 어, 일주일에 한 번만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예, 오늘 토요일날 어, 방송을 하는 이유는 어, 제가 오늘 예, 하위 등수에 당첨이 됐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한테 이제 복귀 방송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예, 예, 오늘 음, 어, 단무지였으면 예, 오늘 음, 방송을 안 하는데, 예, 오늘 그래도 어, 그 하위 당첨이 됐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한테 이제 복귀 방송을 지금 해드리는 겁니다. 예. 어, 아까 이제 그 추첨이 끝났는데, 예, 이렇게 예, 자동 일곱, 수동 셋, 반자동 이렇게 한 명 나왔습니다. 예, 예, 이십사억 나왔고요. 근데 여기 예, 보시면 이렇게 음, 여기 일, 이, 삼, 사 라인에서 제외가 되고 오, 오, 육, 칠 라인에서 전부 다 이렇게 예, 몰려서 나와줬습니다. 예, 예, 하다못해 예, 이 등 번호인 예, 보너스 번호 오 번까지도 다 이렇게 오, 육, 칠 라인에서 전부 이렇게 예, 몰려서 나와줬습니다. 예. 근데 제가 지난주에 이렇게 여기 아, 백오십이 라인, 요 백오십이 라인 저는 음, 어, 제외수로 봤는데 여기 백오십이 라인 칠 번, 이십육 번, 사십사 번 요거 음, 가져가실 분들은 가져가라고 했습니다. 예, 근데 저는 제외수로 봤는데 예, 예, 이거 칠 번, 이십, 이십육 번, 사십사 번 예, 가져가실 분들은 가져가라고 말씀드렸는데 음, 왜 요거 음, 백오십이 라인을 제외수로 봤냐면은 예, 다시 이제 설명드리지만 예, 여기 예, 천백이십이에 천백이십이에서 여기 백오십이 라인 삼 번 나와주고, 그리고 여기 천백이십삼에서 백오십이 라인에서 이제 이십일 번 나와줬습니다. 근데 삼 주째 되는, 삼 주째 될 때, 여기 삼 주째 될 때 백오십이 라인에서 당번이 안 나왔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천백이십육 회 여기 백오십이 라인에서 이제 당번 십일 번 나와주고, 그리고 천백이십칠 회 예, 여기도 어, 백오십이 라인에서 이제 삼십일 번이 나와줬습니다. 이게, 이게 천백이십육 회 백오십이 라인 이제 십일 번 나오고, 천백이십칠 회 여기 백오십이 라인에서 삼십일 번 나오고 이 주 연속 나와줬는데, 예, 그런데 삼 주째 되는 해 천백이십팔 회에서는 여기 백오십이 라인에서 당번이 안 나왔습니다. 그리고 음, 그래서 이제 여기, 음, 여기 천백삼십 회에서 이렇게 백오십이 라인에서 십구 번 나오고, 음, 천백삼십일 회에서 여기 백오십이 라인에서 삼십팔 번 나오고, 예, 여지껏 요 백오십이 라인에서 예, 예, 여지껏 이렇게 여기 백오십이 라인에서 백오십이 라인에서 이 주 연속 나왔었고, 예, 백오십이 라인에서 예, 삼 주 연속 당번이 나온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음, 여기 백오십이 라인을 이, 여기 칠 번, 이십육 번, 사십사 번을 제외수로 봤던 거고요. 예, 예. 여지껏 백오십이 라인에서, 예, 지금 이제 보여드렸지만 백오십이 라인에서 이 주 연속 당번 나오고 삼 주 연속 당번이 나온 적이 예, 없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번, 이번에 이제 천백삼십이에 백오십이 라인을 어, 제외수로 봤던 겁니다. 왜? 삼 주 연속 나온 적이 없었기 때문에요. 예. 그런데 혹시 나올지는 모르니까 요 칠 번, 이십육 번, 사십사 번은 여러분들, 예, 가져가실 분들 가져가라고 했습니다. 예. 음, 그리고 여기, 음, 요렇게, 요렇게 일, 이, 삼, 사 요렇게 돼 있었을 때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예, 전부 오, 육, 칠, 구 번에서 이렇게, 예, 당번이 나와줬는데, 음, 음, 다시 이렇게 보시면은, 예, 여기도 이렇게 여기 일, 이, 삼, 사 이렇게 되어 있죠. 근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기는 반대로 일, 이, 삼, 사 라인 세로 일, 이, 삼, 사 라인에서 전부 이렇게 몰려서 나왔습니다. 여기 오, 육, 칠 라인 여기 오, 육, 칠 구간 제외돼 버리고 제외되고 여기 이렇게 여기 일, 이, 삼, 사에서 이렇게 여기 일, 이, 삼, 사에서 예, 당번이 예, 이렇게 몰려서 나와졌습니다. 예. 아, 오늘 추첨한 거하고 반대죠. 이렇게.
예, 오늘 추첨한 거는 음, 오, 육, 칠 란에서 몰려서 당번이 나와줬고, 여기 똑같이 일, 이, 삼, 사 이렇게 되어 있지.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예, 이게 오, 육, 칠, 구 원에서 몰려서 나와줬고, 천백십육 회에서는 여기 똑같이 일, 이, 삼, 사 이렇게 되어 있죠. 근데 여기 보시면은 오, 육, 칠 구간 제외하고 일, 이, 삼, 사 구간에서 전부, 예, 당번이 몰려서 나와줬습니다. 예. 여기 천백십육 회에서는 일, 이, 삼, 사에서 당번이 몰려서 나와주고, 이렇게 여기 일, 이, 삼, 사 이렇게 되어 있죠. 근데 여기 천백, 오늘 추첨한 천백삼십이 회에서는 일, 이, 삼, 사가 제외되고 오, 육, 칠 구간에서 전부, 예, 몰려서 나와줬습니다. 예, 이렇게, 예. 그리고 저는 이번에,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 예, 여기 이제 요거 오늘 이제 당번, 네, 여기, 예, 칠 번에서 이제, 어, 나오는 바람에 이렇게, 예, 오 등 이렇게, 예, 음, 자, 사 등 오만 원 됐고, 이렇게, 예, 사 등 오만 원 됐고, 이렇게, 예, 그리고, 예, 여기는, 예, 이렇게, 여기 이제 십구 번, 예, 예, 여기 십구 번, 십구 번이 이제 그 단말기에서 나와가지고, 예, 십구 번, 예, 그래서 이제, 예, 오 등, 예, 오 등, 예, 오천 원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 오 등에서 이제, 예, 오만 오천 원 됐는데, 음, 여러분들은 뭐 성적이 어떠신지 모르겠네요. 예, 음, 그럼, 예, 복귀는 이 정도로 하고요. 예, 오늘 원래 제가 이번 주서부터 이제 일주일에 한 번만 방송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예, 오늘은, 어, 그래도 뭐, 어, 하위 등수인 사, 오 등이 됐기 때문에, 예, 오늘 방송을 하는 겁니다. 예. 예, 오 등이 돼도, 예, 오 등 오천 원 돼도 저는 오늘, 예, 예, 복귀 방송은 할 겁니다. 예. 뭐 단무지 되면은 복귀 방송 안 하고요. 음, 하다못해 예, 오 등이라도 되면은, 예, 그날 토요일날, 예, 예, 복귀 방송을, 예, 합니다. 예. 음, 그러면, 예, 예, 다음 주 수요일날, 예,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음, 아, 마치기 전에, 예, 제가 항상 요 같은 라인에 있는 번호 보시라고 했죠. 이렇게 여기 백오십이 라인, 예, 여기 예, 백오십이 라인, 예, 저는 백오십이 라인을 제외로 봤었는데, 예. 예, 여기하고, 예, 여기는 안 나와주고, 그리고 삼십사 번, 아, 저도 삼십사 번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예, 제외를 시켰습니다. 예, 여기서도 안 나와주고, 예. 예, 그럼 마치겠습니다. 예, 다음 주 수요일 예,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